아니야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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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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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답아름답아니낮아니그아니끔아했는데 밤에 보니까아렇게아니다운니이아네아 아니, 아까워서 그래. 아, 왜 하필 이 섬을 우리가 처음 발견했을까? 응? 어? 아니, 이섬 주인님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. 기껏 다 만들었는데, 우리가 이렇게, 다 이렇게 망쳐놓은 거잖아. 그치? 주인이 어딨어? 없으니까 우이들지 모르는구나. 이 세상 모든 거엔 만드신 분이 있고 주인이 있는 거야 봐라. 산에는 삼신령 있지. 바다에는 용왕신 있지. 어? 어, 배들 보하다가집 지켜주는 성주신 있지. 어? 변에도 신이 있어. 뒷간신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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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그리고 너도, 너도 그냥 온게 아니야. 삼신 할매가 특별히 널 데려오신 거야. 이 섬에도 신이 있어? 있지. 당연히 있지. 이 섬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로는 이 섬의 신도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실 거야. 여자야, 여자야. 야, 그것도 굉장히 똑똑하고 정의롭고 인정이 넘치는 분. 그러니까 모든 게 훌륭하신 분. 여신님이네 어. 여신님 이 여신님한테 잘 불러야 돼안그럼면 청가받는다 여신님 눈이 아파 잠들지 못한 밤 작은 숨소리마저 아려와 그림자 뒤로 숨고만 싶긴 하다 신임을 신이 어디 있는 데? 난왜안 보여? 보여줄게잠천히 천천히. 응. 응. 아. 손 잡는다 천히 천천히. 천면돼 운명처럼 너를 찾천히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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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만세도 보대 그녀만 믿으면 돼. 그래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넘어진 그녀만 믿으면 돼. 그래 열신히 보고 계셔. 사라질 거야 나여운도돼 아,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나여운에여운는여운신 그녀만 믿으면 여여신님이 보고 여셔여신님이 보고 여셔여신님이 보고 여셔여신님 나 보여요.